안녕하세요. 쇼호스트 신지연입니다. 자, 이번에는 너무나 편한, 앞전에도 제가 방송 전에 좀 편한 옷을 입었었는데요. 이번에도 더 역시 편한 옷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려고 지금 이렇게 입고, 그 다음에 여 뒤에 딱 상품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어, 렛츠슬림에서 나온 에슬레이저 바지 삼 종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사실은 앞전에 방송 전에 음, 고민을 했어요. <laughs> 왜냐면 기장이 안 맞을까봐. 근데 딱 그냥 됐는데 어우, 이거 짧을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입어보고 결정을 해야 되겠다 해서 입어봤는데 웬걸 괜한 고민을 했다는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 너무 편하구나. 바지 자체가 사실은 일반 레깅스가 저는 조금 걱정이 많이 돼요. 일단 기장이 너무 짧을까봐. 그리고 과연 저 통이 <laughs> 나한테 맞을까. 그래서 반신반의하고 가서 이제 옷을 갈아입었는데 아우, 정말 괜한 걱정, 쓸데없는 걱정을 했다 싶을 정도로 너무나 편하게. 그래서 지금 딱 입은 거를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제가 보여드릴 건데, 일단은 제가 입은 것부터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 먼저 하나씩 보여드릴까요? 왜냐면 입은 모습을 일단 착, 착용한 건 좀, 좀 이따 보여드리는데, 일단 제가 입은 거예요. 옆에 이렇게 라인으로 또 렛츠슬림이라고 해서 이렇게 글씨로 또 포인트를 줬고요. 음. 일단은 소재 자체도 되게 부들부들해요. 그리고 그냥 딱 봤을 때 저게 과연 맞을까? 근데 맞습니다. 우리가 보통 이 옆으로 늘어나는 느낌의 이런 건 아시죠? 다 늘어나는 건. 근데 문제는 옆으로 늘어나는 건 상관이 없어요. 이 기장이 최대한 이만큼이 늘어나는지 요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키 크신 분들은 요거 요런 게 늘어나야 되는데 얘는 진짜 사방 스판이라고 그냥 이렇게 편안하게 말씀드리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입으셨을 때 저희가 지금 보여드린 사이즈가 전체적으로 이제 삼 종 다 사사에서 칠칠까지 편안하게 착용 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기장에 조금 나는 걱정된다 하신 분들은 걱정하실 필요 없이 편안하게 입으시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얘는 재질 자체가 정말 부드럽고 뭐랄까 얇아요. 음. 그래서 무브테크 원단으로 또 돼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딱 입으셨을 때 뭔가 내가 뭐 입었을까? 뭐 언제 입었나? 이런 느낌. 그래서 얘는 지금 가격대가 삼만 사천구백 원으로 지금 보여드리고 있고요. 지금 이제 중간에 보여드리는 요거. 얘는 디자인 자체가 일단은 너무 이뻐요. 엉덩이 쪽으로 우리 여성분들 레깅스 입으면 문제가 뭐냐면 전체적인 통일 때 아시죠? 힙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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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서 이렇게, 이렇게 처진 느낌. 어. 그래서 그거를 애플힙처럼 만들게끔 이렇게 타원형으로. 그래서 이런 식으로 또 이렇게 디자인이 돼 있어서, 음, 우리 쿠쿠님 들어오자마자 갑자기 대박이라고 하시면서.
왜 대박이라고 하신 거예요? 자, 요렇게 타원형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엉덩이 라인 끝으로 떨어지게끔 요렇게 떨어지다 보면 엉덩이가 조금 더 모아지고, 아, 배트맨 요걸 어떻게 탭, 테이프로 가릴 수가 없어가지고. <laughs> 아까 그 원피스 어디로 갔, 원피스는 갔습니다. 자, 원피스 갔고요. 지금은, 지금 <laughs> 에슬레인저, 저 렛츠슬림에서 나온 에슬레인저 레깅스 삼 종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요런 식으로 가 나 있다 보니까 힙 자체가 모아지는 느낌, 그 다음에 up된 느낌을 조금 더 강조할 수 있게끔. 그래서 디자인도 일반 레깅스하고 다른 건요, 일단 소재에 먼저, 어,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저도 좋아요. 자, 소재 자체가 기존에 있는 레깅스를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그 뭐랄까 제가 그 가지고 있는 운동할 때 그 뭐랄까 컴플렉션으로 좀 입는 그 소재 있어요. 되게 쫀쫀하고 부드러운. 근데 문제는 걔는 가격대가 엄청나게 비싸요. 하나당 거의 고가 십만 원대가 하는데 그 정도의 부담스러운 그런 이제 가격대도 아니고요. 소재 자체는 걔보다는 약간 더 부드러워요. 그래서 편안하게 입기 좋은 레깅스다 보니까 기존에 알고 있는 면 레깅스하고 또 차원이 다르다는 거. 그래서 일, 어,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그 면 레깅스는 한 번 입으면 잘못하면 좀 무릎 튀어나오는 거 알죠? 접었다 폈다 접었다 반복하다가 딱 벗으면 아시죠? 내가 어디가 앞이고 뒤였는지 그 라인이 그대로 나오는 거. 근데 얘는 복구가 그대로 돼요. 문이 뭐 무릎 튀어나오고 엉덩이 튀어나오고 라인 그거 없이 벗었으면 그대로 다시 원상 복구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조금 더 오래 즐기게 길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소재라고.